안녕하세요. 평택의 살림밑천입니다. 오늘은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자동급수 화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트병의 상표는 보기가 안 좋으니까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트병에 마늘을 키워보려고 하는데요. 마늘의 싹이 자랄 수 있도록 구멍을 내줘야 하는데 칼을 이용해서 열십자로 잘라줍니다. 페트병에 구멍을 낸 다음에 원하는 크기로 잘라줘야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페트병에 칼을 이용해서 열십자로 잘라낸 자리에 라이터를 이용해서 열을 살짝 가해주면 구멍이 점점 커집니다. 원하는 사이즈가 될 때까지 라이터를 대고 있기만 하면 됩니다. 새싹 마늘 키운 것을 심어보기 위해서 저는 지금 구멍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페트병을 자를 때는 페트병을 살짝 누르면 접히는데요. 이때 가위로 흠집을 낸 다음에 잘라주면 깔끔하게 잘라집니다. 칼을 이용해서 흠집을 낸 다음에 가위로 잘라줘도 깔끔하게 잘라집니다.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자른 페트병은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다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종이 테이프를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집에 가지고 있던 빨강과 파랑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페트병에 이렇게 붙여주니까 와우, 정말 예쁜 페트병 화분이 완성되었습니다. 페트병 뚜껑은 먼저 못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고 그 뚫어준 구멍에 가위를 이용해서 원하는 크기로 넓혀주면 됩니다.
빨아쓰는 주방용 행주 한 장을 반으로 잘라서 페트병 뚜껑 구멍에 잘 넣어줍니다. 상토에 굴껍질을 바짝 말려서 갈은 것과 먹다가 유통기한이 살짝 지난 효모를 분쇄하고 계피가루와 함께 골고루 섞어줬습니다. 이제 만들어 두었던 페트병 화분에 새싹 마늘과 쪽파를 심어 볼 건데요. 행주가 내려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잡으면서 흙을 담아주면 됩니다. 이 페트병 화분은 제가 원하는 크기로 먼저 자른 후에 라이터로 열을 가했더니 울퉁불퉁 모양이 예쁘지 않게 나왔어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저같이 이렇게 예쁘지 않은 페트병을 만들지 마시고 라이터로 먼저 열을 가해서 구멍을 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면 예쁜 페트병 화분이 만들어진답니다. 저는 사각 페트병을 기준으로 한 개의 면에 한 개의 구멍을 내줬는데요. 한 칸에 네 개씩 일정한 높이로 해서 이것을 세 칸, 네 칸을 만들어서 구멍을 내줬습니다. 각각의 구멍에 큰 마늘은 한 개씩, 새끼 손톱같이 작은 마늘은 두 개씩 넣어서 흙을 덮고 다시 마늘을 넣고 흙을 넣어서 채워줬습니다.
마늘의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심고 중간중간 위아래로 툭툭 치면서 흙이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고 흙이 다 채워졌으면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세 개의 페트병 화분에 새싹 마늘을 키워서 심어봤는데요. 깨끗하게 물을 뿌려주니까 너무나도 예쁜 자동급수 텃밭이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 이 페트병에 심겨진 새싹 마늘들이 어떻게 성장을 하는지, 어느 정도 기간마다 물을 보충해줘야 하는지 체크하면서 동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페트병 화분을 만들어서 새싹 마늘을 심는 동영상을 찍어서 편집하다가 열여덟 시간 전에 심었던 새싹 마늘이 궁금해서 살짝 가봤더니 어머나 세상에 훌쩍 자라있네요.